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민중기 특검 허경영 피해자의 열두 통 등기 외. 네, 민중기 특검이 허경영 피해자의 열두 통의 등기를 보냈다라는 겁니다. 네, 여기 보니까 네, 네 장, 네 장, 네 장, 사, 삼, 십이. 네, 열두 통, 열두 통이 왔다라는 거죠. 네, 민중기 특별검사로부터 왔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민중기 특별검사가 에, 직접 네, 도장까지 찍어서 열두 장이 왔다라는 것이죠. 네, 참 이거 이게 기가 막힌 일입니다. 네, 그런데 이게 이제 어, 아쉽게도 이제 허경영을 조사 못하고 끝난 거죠. 네, 참 기가 막힌 겁니다. 이 허경영이가 명태균이하고 호영호재하고 그리고 이 오백억 하늘궁을 명태균이에게 허경영이가 물려주기로 했다. 이렇게 이제 명태균이 떠들고 다닌 거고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네, 이 김영선이라는 한나라당 전 대표, 그리고 어, 이 명태균이 하늘궁에 왔다 갔다. 네, 이러한 에, 내용, 제보들을 이제 허경영 측근들이 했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에, 그 허경영 측근은 허경영이한테 직접 들었다. 네, 김영선이가 온 것을. 그리고 뿐만 아니라 명태균은 스스로 이제 갔다. 이거를 에, 증언을 했죠. 네, 그러면서 에, 윤석열을 위하여 이재명 후보를 공격하기 위해서 허경영이를 티비 토론에 나가게 하자. 네, 과거에 그 이정희, 네, 이정희 그 진보 계열 그 정당 후보가 예, 박근혜 후보를 공격한 것처럼 예, 그런 이제 그림을 예, 그렸던 것이 아니냐, 이렇게 이제 분석이 되는 거죠. 네, 그러면서 명태균이는 에, 김건희, 윤석열과 직접 통화하는 녹취록이 터지지 않았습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명태균 수사를 하면서 그러면서 허경영이도 해야 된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 허경영이가 김문수 전 위원장하고 찍은 사진, 그리고 김문수뿐만 아니라 안상수, 네, 안상수하고 통화 녹취록, 그리고 김기현, 네, 김기현, 네, 김기현하고의 통화 녹취록이 터졌고, 뿐만 아니라 아, 문수영이라는 이 허경영 측근이 예, 국힘의 예, 서울 지역의 한 조직위원장으로 임명됐다. 그래서 난리가 났었죠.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아, 이 특검이 이제 이 사실상 어, 수사를 어, 충분한 시간이 있었으면 수사를 했을 텐데 지금도 뭐 수사를 다 못해가지고 결국에는 경찰에 넘겨버리는, 네. 그래서 이제 경찰의 어느 사건, 이런 사건들은 에, 넘겨진 에, 그런 정황이 있는 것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열두 장이, 네, 열두 장이 온 것은 어느 정도로 에, 파악을 많이 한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은 하게 됩니다. 네, 참 아쉬운 일인데요. 네, 그런데 지금 이제 이 차 종합특검이 이제 진행이 되죠. 네, 이 차 종합특검을 어, 결국에는 이제 이 차 종합특검을 에, 법사위에 에, 상정한다. 네, 그래서 이 차 종합특검, 통일교 특검 법안을 네, 오늘 법사위에 상정한다. 이 케이비에스에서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 차 종합특검에서는 반드시 이 허경영이를 겨냥해야 되지 않느냐. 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에, 통일교 특검에서 끝날 게 아니라 에, 여기 지금 송언석은 신천지 특검하려면 대순진리의 유착 의혹도 포함돼야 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대순진리뿐만 아니라 뭐 전광훈이, 뭐 허경영이, 뭐 천공이, 예, 뭐 제한을 둘 이유가 없지 않겠느냐. 그래서 이 아이뉴스 이십사에서도 국힘, 예, 이 여당 민주당이죠. 신천지 대순진리의 별도 특검을 예, 제안했다. 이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결국에는 이 허경영이에 대해서 이 민중기 특검이 예, 수사를 마무리지, 마무리하지 못하고, 그리고 이제 피해자분들의 증언에 따르면은 예, 경찰이 특검의 이 수사 상황, 네, 수사를 뭔가 이 전달받은 네, 그러한 흔적들이 있었다. 이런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민중기 특검, 네, 이 허경영 피해자의 열두 통의 등기를 보냈는데요. 네, 결국에는 이번에 반드시, 네, 반드시 이 차 종합특검, 그리고 통일교 특검의 허경영을 포함해서 예, 강력한 특검이 이루어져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